한국기행 답사를 가고 있는데요. 정말 정말 유명한 만두집이 하나 있어가지고 설득하기 위해서 가요. 근데 김포시장은 새벽 2시부터 줄을 서가지고 6시면 끝난다 그래서 문산에서 시장을 한다는 사실을 알아내서 이 초보 운전자가 왔습니다. 선 안에 들어왔어. 선 안에 들어왔어. 선 안에. 오케이. 문산 자유시장. 왠지 느낌 불길한데? 이름이랑 여기 아무도 안 오는 데 같아. 사장님, 여기가 그 문산 5일장 서는 데가 여기예요?
아, 좀 밑으로 내려.
이렇게 내려가요? 감사합니다. 아, 다행이다. 내려가. 혹시 그 무슨 만두집 되게 유명하다는데 아세요?
어디 만두집 얘기하시지?
5일장에 서는 만두.
아, 그럼 저쪽 쭉 밑으로 내려가서 한번 물어보셔야 될 것 같아요.
감사합니다. 어? 이 집? 이 집 아저씨인가? 안녕하세요.
아, 예, 안녕하세요.
김포에도 장 서시는 만두집이에요?
네, 맞는데. 예, 예.
맞아요? 김포에 줄 서서 장 서는 그 만두집 맞아요?
예. 근데 왜 그러세요?
김포로 가면 아저씨랑 말하기가 너무 힘들 것 같아서.
어디, 무슨 방송이세요?
EBS 한국기행인데, 근데 새벽 2시에 가면 못 만날 것 같아서.
아, 몇 시 정도에 오시냐면, 요번 2일날 오시려고 그래요.
예, 이번에요.
2일날 오시면, 몇 일날 11시나 12시.
밤 11시나 12시 사이요?
아, 예. 그때부터 줄 서거든요.
그때부터 줄 서요?
예.
그럼 몇 시에?
5시에 끝납니다. 아침 5시.
그러니까 김포보다 확실히 적게 가져오셨.
요거는 반 정도 나갔고, 요것도 반 정도 나갔고, 요거는
아, 김포보다 적게 갖고 왔어요? 김포는 어떻게 하세요?
저 거기 갔다 세 번인가 네 번 못 사가지고 그냥 가고 두 번 사왔어요.
오, 저 여기 이제 오늘 네 번째.
아,
<laughs>
10만 원어치 사세요?
아, 이거. 네.
와.
얼마치나 사시는데?
14박스.
저요, 이거 6개, 저거 6개. 그리고 새우 4개 주세요. 너무 많은가? 안 많아요? 안 많아요? <laughs> 주세요.
딱 봐요.
그럼 한 팩이 얼마씩이에요? 5,000원. 5,000원이요?
아, 그냥 갔잖아요.
새벽에 전화하신 데서 이장에서는 중간만두 그런 식이에요.
그래서 냉동실로 출근할 때 이렇게 조금 좋겠네.
응.
응.
아니, 따로 냉동실에 넣어놨어.
그래야 되는 며느리.
아, 감사합니다.
맛 안 보셨대. 예, 저도 맛 안 봤어요.
<laughs> 어여, 작은 거 주셔도 되는데.
예. 맛있어요.
음. 음.
다 맛 안 보신 분들만 오셨나 본데?
감사합니다. <laughs>
저 몇 번 왔다가요. 못 사가서 약이 올라서 왔어요.
와, 이거 엄청 실하네요.
예.
음. 음. 아, 그러겠어요. 아, 서비스, 서비스, 서비스.
이건 BYD 모터를 써가지고 엄청 강력해요. 비싸요.